난 안 할래. 하기 싫다고요. 재미없어서 하기 싫어요. 이제 세 분이서 알아서 하세요. 내가 왜요? 오히려 2층님이랑 밑에 분들이 일을 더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? 그렇잖아요. 다들 자기 돈 쓰기 아까워서 공용 시간으로 휴지 사고 물티슈 사고 다 사잖아요. 같은 시간 들여 사는 거면 오히려 우리 위층들이 훨씬 더 많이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서는 시간이 다 돈이잖아요. <laughs> 다시 늘리면 되는데 시간. 아무도 몰라요, 진짜? 시간 늘리는 방법? 아, 그게 뭐였더라? <laughs> 나한테 사과하면 알려줄게요.